영상 진행은요, 재료 분석과 뉴스 테마 체크한 이후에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소통방 참여 방법 안내 드릴 겁니다. 그 이후에 기술적 분석을 통한 대응 타점, 결국 매수가와 매도가가 되겠죠. 이렇게 영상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특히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 같은 경우는요, 상단 배너에서 보듯이 바로 영상 옆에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더보기 버튼 누르면 하단에 이렇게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방 링크가 뜰 겁니다. 클릭 한 방으로 링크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강조드리지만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손절 없이 수익으로 반드시 마감할 거라고 확신드립니다. 영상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체크해보면요, 전체적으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현재 전 세계적 모멘텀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주요 키워드만 한번 분석을 좀 해보자면, 제약업계 자체에서도 이제는 대세 자체가 백조 이상의 시장 캐파를 가지고 있는 바로 비만 치료제 관련 시장을 주목하고 있고, 관련 바로 프로젝트를 속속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보시면 이 비만 치료제가 기존의 고질적인 바로 당뇨병에 대한 부분도 일부 효과가 있다는 소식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만과 그 다음에 당뇨 치료제 글로벌 수요가 현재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죠. 국내 업계에서도요, 신약 개발 관련해서 바로 당뇨와 그 다음에 비만 치료제 관련 신약들에 대한 임상 계획과 프로젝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비만 치료제에 관심이 폭발하고 있다는 부분은 시장 캐파 자체가 전체적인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신약 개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제약바이오 주들이 전통적으로 임상을 진행해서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진행하면서 나왔던 모멘텀과 다르게 신약 개발에 있어서 이제 에이아이와 그 다음에 바로 비만 관련 그리고 당뇨 관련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부분들이 주목할 만합니다. 다음 보시면은요, 위고비가 쏘아 올린 공 때문에 바로 이 나비 효과로 이 위고비 자체의 바로 효능 효과에서 심혈관 질환 플러스 당뇨 플러스 기본에 바로 주목할 만한 비만 관련 효과가 삼중으로 있다는 소식 때문에 비만 치료 관련 기존의 업체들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결국 수급이 유입됐다는 의미이고요. 체중 관련 관련 기업들 자체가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의 모멘텀으로 기본적으로 바로 이 신성장 시장에 대한 바로 기대감이 한껏 반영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알파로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심장마비, 뇌졸중, 심혈관, 당뇨까지 바로 효과가 있다는 부분들이 입증되면서 제약바이오 주들을 바라보는 현재의 주가 시선 자체는 계속적으로 이제 하락에서 상승 자체로 돌아서는 모멘텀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노보디스크가 현재 위비고를 통해서 뭐가 있어요? 바로 주요 핵심적인 효능 효과를 발표했죠. 그와 관련해서 미국장 자체에 기존에 없었던 수급들이 들어왔고, 결국은 유럽 플러스 미국, 그리고 그 수급들이 한국 시장 자체 관련주들에 유입되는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비만 치료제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플러스 알파의 효과가 있다 보니 결국은 첫 번째 비만 치료제에 대한 부분, 두 번째 심혈관, 세 번째 당뇨, 마지막으로 치매 관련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여러 가지 질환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관련 이 위비고 자체에 쏠려 있다 보니까 이 효능 효과에 대한 파급력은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 결국 전 세계는 위고비의 신드롬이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여기서 잠깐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소통 매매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 조용하게 방해 없이 정보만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시면서 서로 질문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픈 카카오톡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꾹 클릭하시고 그러면 하단에 링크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고 입장하면 그게 입장 완료 끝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링크가 뜨죠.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앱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채널에 입장해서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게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이 텔레그램 방 주식투자의 마법 공식이라고 되어 있고요. 구월 일일부터 어떤 내용들로 좀 채워져 있냐면요. 첫 번째 시황 분석입니다. 장전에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전일 종가 매수했던 거 종목들 시초에 매도 짧게 합니다. 종목 추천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핵심적으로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에 대한 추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매도가 나갔네요. 이십 퍼센트 수익 보면서 하루하루 단타, 그리고 짧은 구간 내에 일주일 안에 종목들을 회전시키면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시황 분석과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그 다음에 주요 당일 재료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재료 체크 및 테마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관련주들까지 체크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오늘 두 종목 그리고 주요 종목에 대한 이슈와 왜 상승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소통을 좀 해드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 소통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 추천과 그 다음에 수익 인증들 어, 많이들 해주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시황 분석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테마 분석 그리고 라이브 소통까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같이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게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놨고 텔레그램 방 플러스 그 다음에 카카오톡 방 같이 있습니다. 뭐 어디로 입장하시는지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이겠죠. 들어오셔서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자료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내용들로 재료가 차려져 있는가 한번 눈팅이라도 해보시고요. 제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뭐 전화번호로 뭐 문자를 발송해달라 이런 부분도 없고요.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주주분들끼리 모여서 주식투자, 누적 수익률 만들어 나가면서 기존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서 어때요? 소통하면서 같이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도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기존 종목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영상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대봉 엘에스에 대한 바로 차트 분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봉 엘에스 현재 종목에 대한 차트를 통해서 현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을 찾고요. 핵심 대응 가격, 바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되겠죠. 이 핵심적인 대응 가격들 다 백 퍼센트 오픈해 드릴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메인 시나리오와 서브 시나리오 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체적인 가격 전략 오픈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보시면 대봉 엘에스 일단은 기존에 매물대를 형성한 이후에 저점을 올린 상태에서 추가 파동이 나왔죠. 보통 이러한 전형적인 패턴이 상승 전에 하락에서 매물대를 만든 이후에 올리는 패턴인데, 일단 기존의 시그널이 나왔던 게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크게 밀리지 않고 저점을 갱신하지 않았다는 게 힌트였죠. 그러면서 슈팅 이후 따라잡았던 인원들은 다시 한번 조정에 버티지 못하고 손절을 쳤더니 바로 급격하게 쏴버리는 이러한 패턴, 전형적인 세력들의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알에스아이 과매수 구간 이후에 조정이 나오는 똑같은 패턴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요, 반드시 눌림목 매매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승률도 높고 손익비도 높고 손절가가 짧은 상태에서 확실하게 대응하면서 수익 챙겨갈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주요 지지 저항 구간 마디가는 어디가 되느냐? 일 차적으로 보시면은요, 기존의 고점 구간인 건 맞습니다. 기존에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자리가 어때요?
뚫고 난 다음에는 지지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런 걸 차트의 에스알 플립이라는 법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지지가 깨지면 올라왔을 때 저항이 되고, 그 다음에 저항을 돌파 못하면 다시 어때요? 밑으로 내려오죠. 결국은 이렇게 저항을 맞다가 뚫리면 어때요? 내려왔을 때 지지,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지지받다가 뚫리면 올라왔을 때 저항. 이게 에스알 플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일 차적인 바로 지지 구간 여기가 맞습니다. 만 이 핵심 구간이죠. 네, 만원 구간이 핵심 구간인데, 지금 저는 이 차트를 봤을 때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 게 이 만원 구간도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이렇게 갭 상승이 나와서 갭을 메꾸지 않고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제가 가장 리스크가 적으면서 핵심적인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 갭자리를 메꿔주는 구천 원부터 바로 팔천오백 원 구간의 바로 매수 타점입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이 매수 타점, 손절가는 당연히 기존의 저점을 갱신하는 육천팔백오십 원, 그 다음에 목표가로는 일 차적으로 저항이 나왔던 만 삼천 원 구간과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고가를 높여줬을 때 나올 수 있는 확장파도 대략적으로 이만 천 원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 대응하셔야 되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부분이죠. 일단 파동 자체가 크기 때문에 대응하는 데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라고 A 시나리오 메인 시나리오에 대해서 전략 이야기 드렸고요. 단타 관점이라면 맞습니다. 이 구간이 지금 일 차 지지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만 구간에 진입하셔서 그 다음에 손절가는 얼마, 주요 구간 구천 원 이탈하면 손절가로 잡고요. 목표가는 다시 한번 만 사천 원 구간의 기존 고점 매물대 구간 노려보시는 게 단타 트레이딩 전략 구간으로서는 핵심적인 대응 가격 되겠습니다. 자, 메인 시나리오든지 단타 시나리오든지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핵심 대응 가격은 다 오픈해 드렸죠. 제가 영상 처음부터 영-, 재료를 통해서 모멘텀과 전망 이야기 드렸고, 차트를 통해서 추세와 지지 저항 구간에 의거한 핵심 대응 가격 체크해 드렸습니다. 결국 가격 전략 다 오픈해 드렸고요. 반드시 기억하고 계셨다가 어때요? 또는 노트에 적어 두셨다가 수익 내시는데 가격 참고하셔가지고 어때요? 매매하신다면 반드시 수익 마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시겠죠? 자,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직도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해서 그리고 소통하면서 매매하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실시간 소통방의 특징으로는요, 당일 단타 종목에 대한 추천, 그 다음에 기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대응 타점 전략들 이야기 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장전, 마감, 장중, 시황 분석 체크해드리고 플러스로 당일 재료 및 관련주들에 대한 테마 분석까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종목 분석 같은 질문 소통들을 라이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묻고 답하고 그리고 그 질문증에 대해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참여 방법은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네, 지금 여기 있는 바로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옆에 바로 더보기 누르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때요? 네, 링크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 같이 하고 가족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 요구하는 거 없고요. 개인정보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